하나님의 행하심에 응답하는 신앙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숨기는 것은 사람의 영혼을 가두는 것이다. 다시 제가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숨기는 것은 사람의 영혼을 가두는 것이다. 존 위클리프가 말씀한 것입니다. 중세에서 말씀이 숨겼던 이유는 문맹률이 극도로 높았기 때문입니다. 일반인들은 성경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없었습니다. 성경이 라틴어로만 존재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평민들은 라틴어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로마 카톨릭 교회가 번역, 성경을 제한했습니다. 평민들은 성경을 직접 읽을 것이 위험하다는 그런 논리를 통제했고, 존 위클리프와 얀 후스 같은 번역자들이 박해를 받고 또 순교를 했습니다. 성직자 중심의 교회 구조가 고착되었고, 설교나 성찬, 교리, 교육이 사제들에게만 독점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일반 평민들은 성찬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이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성경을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많은 성도들이 몇백 년 동안 성경을 감춰져 있었기 때문에 알 수가 없었습니다. 이건 큰 죄를 범했던 것입니다. 오늘 제가 서론에 이런 말씀을 드린 것은 그만큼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다는 말씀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한 청년이 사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실패를 하고 부도가 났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빚을 지게 되었는데, 이 빚을 몇 수년간 갚았지만 이자 내기에 급급했습니다. 그래서 은행에서 최후 통첩이 왔습니다. 이제는 돈을 다 완납하지 않으면은 이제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이렇게 왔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아빠, 아버지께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네가 갚을 수 없다면 내가 갚을 수 있게 해다오. 아버지는 퇴직금과 또 아버지가 지금까지 모아놨던 모든 돈을 다 처분해서 빚을 갚게 됩니다. 청년은 그날 이 빚을 갚은 통지서를 보고 오열을 하고 내가 과연 무엇인가인데 아버지의 전 재산을 지금까지 앞으로 살아갈 그런 노후자금까지 다 내가 무엇인가인데 아버지께서 다 갚으셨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속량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죄를 인해 하나님께 엄청난 빚을 졌습니다. 그 빚은 인간이 평생 살아서 갚아도 갚을 수 없는 그런 빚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대신 갚으셨습니다. 우리의 계좌에 완납 처리하신 것입니다. 속량은 복음, 단순한 용서가 아니라 지불했고 끝냈고 새롭게 하신 은혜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 일을 감당해야 될지 아주 난적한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죄의 문제도 그렇습니다. 로마서는 분명히 말합니다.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고 로마서 삼 장 십구 절에 하반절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죄 앞에 인간은 할 말이 없습니다. 율법을 지켜도 해결되지 않고 노력해도 사라지지 않는 게 우리의 죄입니다. 우리는 막혀버린 길 앞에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놀라운 소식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막힌 길 옆에 하나님이 전혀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에 응답하는 신앙을 우리가 가지려면 세 가지의 원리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첫째로, 인간은 모든 길이 막혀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율법은 우리를 구원하지 못한다. 오늘 말씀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십구 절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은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율법은 선하지만 구원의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율법은 우리의 죄를 드러내게 하는 거울이라는 것입니다. 이 우리가 이 어두울 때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두울 때 집에 들어가면 아, 집이 아, 왜 이렇게 깨끗하지? 이렇게 아, 오늘 너무 집이 깨끗해요. 이렇게 하면서 어, 우리가 잠을 잡니다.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빛이 들어오게 되면은 그 깨끗한 그 집이 이 먼지가 하나씩 하나씩 보이고 그 지저분함 그런 것들이 다 보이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죄입니다. 이 어둠 속에 보이지 않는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이 빛이 비치면 그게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죄입니다. 로마서 칠 장 칠 절에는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죄리, 죄를 알지 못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에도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초등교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죄를 보여주지만 죄를 없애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죄를 없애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여신 새 길이 율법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에 이십일 절에는 놀라운 복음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우리 같이 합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는 율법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요한복음의 십사 장 육 절, 육 절에 보면 내가 곧 길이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에는 삼 장 구 절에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은 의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어의 성, 영어 성경에 보면 이제는 이십일 절 이제는이라는 게 영어 성경에는 그러나로 이렇게 번역되고 있는데요. 그냥 but, 그러나라는 단어는 반전입니다. 앞부분의 모든 상황을 뒤집는, 뒤집는 그런 놀라운 일입니다. 인간은 정말 소망이 없었고 깨닫는 자도 없고 모두가 죄를 범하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광에 멀어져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율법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난 것입니다. 이 그러나라는 말씀은 로마서에서 여러 번 나옵니다. 앞부분에 모든 어둡고 절망적인 상태를 모두 걷어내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그러나가 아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는 말은 우리 편에서는 도무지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 편에서 일방적으로 제시하신 조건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무엇일까요? 그것은 복음입니다. 그 십자가의 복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구원의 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죄 속에 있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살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인간이 만들어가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 위에서 내려주신 길이라는 것입니다. 칼빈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이 죄인을 의롭다 하시는 길은 오직 그리스도의 중보를 통해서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창세기에 보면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모릅니다. 굉장히 기뻐하셨고 그리고 에덴 동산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라고 이렇게 해서 아담을 지으셨습니다. 우리들이라는 이 복수형입니다. 이거는 삼위일체를 암시합니다. 성경에 보면 요한복음 팔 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 이전에 내가 있었느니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으시고 아담을 지으시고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그 에덴 동산에 같이 거닐기도 하시면서 얼마나 이 세상이 아름답고 앞으로 이 아담에게 모든 것을 주었습니다. 모든 것을 관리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어떤 사람은 집도 없고 또 땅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재산이 많고 땅도 많고 집도 많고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듯이 이 하나님께서는 이 아담에게 모든 것을 다 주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이 온 인류의 땅을, 지구의 땅을 다 주신 거죠. 그러면 얼마나 많은 것을 주었겠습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먹고 마실 수 있는 그런 엄청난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아담은 그 아무것도 아무것도 알지 못한 그 뱀의 유혹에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 뱀에 유혹되어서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우리 믿지 않는 사람들과 우리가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걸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이거는 굉장한 심각한 죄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면 이해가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우리가 자녀들을 키우지만은 조금만 서운한 말을 하면 우리가 자녀들 대하는 게 굉장히 거북해요. 그리고 얼굴 보는 것도 굉장히 이렇게 좀 거북하게 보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담에게 엄청난 것들을 주고 이렇게 에덴 동산을 특별히 만들어서 주었는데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그 사탄에게 빠져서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알지 못하고 죄를 지은 것입니다. 이건 인류에서 제일 엄청난 죄를 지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을 어떻게 구원할 것인가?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겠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를 못 박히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생각을 했을까? 얼마나 많은 계획을 준비하셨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첫 번째 아담을 지으시고 기뻐하신 그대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그 마음 때문이 아니었는가 저는 생각해 봅니다. 셋째로 그리스도의 피로 열리게 된 구원의 길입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육 절 말씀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수의 피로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것은 예수님의 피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은 피 흘림이 없는 즉 사함이 없느니라고 얘기했습니다. 사랑의 교회의 담임이었던 옥한흠 목사님께서 살아생전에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에 피가 없는 복음은 복음이 아니다. 그리고 옥한흠 목사님이 설교 때마다 말씀하셨던 것들이 기억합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 내가 천국으로 보내지 못하는 사람이 없는지, 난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을 천국에 다 보낼 수 있기를 본인은 기도한다고 늘 노심초사했던 그런 생각이 납니다. 찰스 스펄전은 나는 오직 십자가의 피에만 소망을 둔다. 다른 어떤 공로도 발붙일 자리가 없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율법과 믿음의 관계가 있는데요. 첫째, 믿음은 율법의 정신에 바르게 실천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 우리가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제가 표준 새 번역을 찾아봤는데요. 우리가 행하는 일에 하나님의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우리가 응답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발걸음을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믿음은 율법을 더욱 견고케 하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삼십일 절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괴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그렇습니다. 율법을 우리가 굳게 세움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의, 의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 우리가 의롭게 되어서 우리가 죄 없다함을 받아서 하나님께 우리가 나갈 수 있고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결론을 내리기 원합니다. 우리는 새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맡겨있던 구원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완전히 열렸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길은 모두 막혀 있었고 하나님의 새 길이 열려주셨고 그 길은 예수님의 피로 세워진 길입니다. 오늘 제가 서두에서 성경을 감추는 것은 사람의 영혼을 가두는 것이라고 존 위클리프의 말을 제가 인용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 말씀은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이 얼마나 중요하고 우리가 성경을 읽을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를 우리가 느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존 위클리프와 얀 후스나 또 마르틴 루터, 칼빈도 있고 또 츠빙글리도 있고 존 낙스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종교개혁을 안 했다면 우리가 과연 지금 성경을 마음대로 읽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우리는 그 길을 믿음으로 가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신 은혜와 사랑에 우리는 믿음으로 응답하는 신앙으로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